안녕하세요. 원티드랩에서 CFO를 맡고 있는 남성현입니다. 원티드랩 IPO 기업 설명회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금일 설명회 진행 순서는 원티드랩 이복기 대표이사가 IR 프레젠테이션을 통해 회사에 대한 설명을 드린 후 제가 로드쇼에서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셨던 질문들을 FAQ 형태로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티드랩 대표 이복기입니다. 이렇게 온라인으로 먼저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 발표는 채용 AI 매칭 플랫폼 원티드에 대해서 Prologue, 사업 현황, 핵심 경쟁력과 경영 성과, 성장 전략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채용 시장은 공개 채용에서 수시 채용으로, 평생 직장에서 평생 직업으로 빠르게 전환되고 있습니다. 최근 대기업들은 공채를 폐지하고 있고 수시 채용의 비중이 더 높아져 그 상황 역전되었습니다. 직장인의 이직 횟수도 2010년 평균 2회에서 2020년 평균 3.1회로 1.6배 증가하고 있습니다. 채용 솔루션에 대한 기업들의 니즈도 변화하고 있는데요. 현재 많은 기업들이 채용 광고와 헤드헌팅을 사용하고 있는 반면에 무려 71%의 기업들이 업계 추천을 통해 딱 맞는 후보자를 매칭받는 것을 가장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채용 시장의 구도도 급변하고 있습니다. 1950년대에는 대규모 인력을 운영하는 파견 시장이 주였다면 1990년대부터 오프라인 공고가 온라인화되면서 새로운 채용 광고 시장이 열렸습니다. 2010년대부터는 수시 채용이 확대되면서 대규모 광고보다는 채용당 과금이 가능한 매칭 서비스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시장 규모를 보더라도 국내와 글로벌 모두 전체 시장의 약 30%가 매칭 시장으로 가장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집리크루터, 에이폴드 같은 유니콘들이 매칭 시장에서 계속 등장하고 있고, 국내에서는 원티드가 매칭 시장의 독보적인 1위 사업자입니다. 다음은 원티드 사업 현황입니다. 원티드는 채용 AI 매칭 플랫폼입니다. 원티드 AI는 실제 합격 확률이 가장 높은 유저와 포지션 조합을 예측하고 매칭합니다. 기업은 보상금이 걸린 채용 공고를 올리고 채용이 되면 기업에게 후보자 연봉의 7%를 과금합니다. 출근 3개월 후엔 합격자와 추천인에게 100만 원을 보상하고요. 유저들은 평소에 지인들을 추천해 둘 수 있고 지인이 언제 어디로든 이직하면 함께 합격 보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 원티드의 실제 서비스 모습입니다. AI는 개별 지원자와 개별 포지션 간의 매칭 결과를 예측하여 높은 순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기업에 대한 근무 환경 사진들과 채용 보상금 100만 원도 볼 수 있습니다.
원티드가 기존 광고 모델과 차별화되는 점은 과금, 공고 노출, 데이터, 유저 소싱 등 4가지 측면입니다. 채용 포털과 같은 광고 모델은 기업들의 채용 광고에 과금하기 때문에 광고비가 높은 순으로 공고를 상위에 노출합니다. 광고를 클릭하면 기업 고객의 채용 사이트로 바로 이동하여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는 채용 포털은 알 수가 없습니다. 과거 대규모 공채에 적합했던 솔루션이죠. 반면 원티드와 같은 매칭 모델은 채용 성공 시에 과금합니다. 실제로 채용이 되어야 매출이 발생하기 때문에 합격률이 높은 순으로 매칭하고 지원부터 결과까지 모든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그리고 매칭 결과 데이터에 기반하여 AI가 자동으로 분석하고 추천하기 때문에 대규모 수시 채용이 가능합니다. 글로벌 서비스인 링크드인과도 차별화됩니다. 링크드인은 유저 경력 데이터는 있지만 원티드와 같은 실시간 매칭 결과 데이터는 없으며 유저들에 대한 보상도 없습니다. 원티드와 달리 내부 recruiter나 헤드헌터가 여전히 직접 소싱에 관여해야 한다는 점도 다른 점입니다. 원티드는 분야별 최고 인재들이 모여서 글로벌 HR 문제를 풀고 있는 혁신 기업입니다. 저희 원티드랩은 다양한 IT 플랫폼 경험을 가지고 있는 다수의 임직원이 있습니다. top 애널리스트 출신의 CFO를 비롯해서 AI 및 HR tech 전문가들, 글로벌 채용 플랫폼 경험자들이 계속 모이고 있으며 시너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원티드랩의 인력은 총 103명이며 이 중 44%가 플랫폼과 관련된 IT 및 R&D 직군으로 광고 포털과는 차별화된 HR tech 기업입니다. 원티드는 지난 6년간 누적 217억 원의 투자를 유치하고 매년 2배씩 성장해왔습니다. 2015년 설립되어 구글 캠퍼스 첫 입주사로 선정됐고 1년 만에 장관상인 모바일 어워드 대상을 받았습니다. 2018년 포브스가 선정한 한국에 주목할 만한 혁신기업 탑10에 들고 2019년 중기부로부터 HR 업계에서는 유일하게 예비 유니콘에 선정되었습니다. 2018년 크레딧잡을 인수하고 올해 초 커먼스페이스를 인수하여 42만 개 기업의 데이터와 HR 솔루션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200만 이상의 유저, 1만 개 이상의 기업을 연결하는 HR 혁신 기업으로 진화 중입니다. 다음은 원티드의 핵심 경쟁력과 경영 성과입니다.
원티드는 독보적인 매칭 결과 데이터에 기반하여 차별화된 AI 매칭 엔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용 포털은 광고 모델로서 구직자의 방문에서 채용 공고 클릭까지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반면에 원티드는 구직자 방문과 공고 클릭뿐만이 아니라 지원, 면접, 합격, 3개월 유지까지 이 모든 채용 funnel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실시간 매칭 데이터가 220만 건 이상 누적되었고 매년 2배씩 증가 중입니다. 여기에 200만 이상의 유저 프로필과 이력서 데이터, 크레딧잡의 42만 개 기업의 월별 입퇴사자, 평균 연봉 추이 데이터도 함께 연동되고 있습니다. 원티드 AI 모델은 개별 지원자와 포지션 간의 매칭 결과를 학습하고 예측하여 실제 합격률을 상승시킵니다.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일반 지원자 대비 AI가 매칭한 지원자의 서류 합격률은 4배 높습니다. 이러한 경쟁력을 바탕으로 채용에 소요되는 시간과 비용 모두를 대폭 절감하고 있습니다. 비용 측면에서는 채용 여부와 상관없이 돈을 지불해야 하는 채용 광고나 합격자 연봉의 15에서 25%를 지불해야 하는 헤드헌팅에 비해서 50% 미만의 비용으로 채용이 가능합니다. 채용 소요시간 측면에서 보면 일반 지원 98일에 비해서 매칭을 통해 28일로 71% 단축하고 있습니다. 원티드 사업 모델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유저 수, 기업 수, 합격 수, 그리고 매칭 수수료입니다. 현재 원티드는 유저 200만, 기업 1만 개 이상을 매칭하고 있으며 그 숫자도 각각 계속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산업 전반적으로 이직률도 함께 증가하고 있어서 앞으로 합격수도 가파른 성장이 예상됩니다. 채용 수수료도 개발자 등 디지털 직군을 중심으로 평균 연봉이 오르면서 이 역시 빠르게 상승 중입니다. 이에 따라 매출은 2017년부터 연평균 125% 성장하여 2020년 매출 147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2020년부터 이미 영업 흑자가 가능한 상태였지만 더 큰 성장을 하기 위해서 인재 채용, 신사업, 브랜딩 등에 투자를 해왔습니다. 올해 1분기에는 기존 투자 규모를 유지한 상태에서도 영업 흑자로 전환이 되었고 수익성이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향후 성장 전략입니다. 원티드는 커리어 여정을 행복하게 라는 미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의 비전은 채용을 뛰어넘어서 가장 사랑받는 라이프 커리어 플랫폼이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차별화된 커리어 데이터를 기반으로 개인화된 커리어 성장 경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원티드는 5대 성장 모멘텀을 통해서 3년 이내 매출 600억 원 이상, 영업이익 100억 원 이상을 창출할 계획입니다. 우선 채용 플랫폼은 IT 시장 내 독보적인 성과를 전 직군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커리어 플랫폼은 다양한 구독형 커리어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유저의 이직, 학습, 네트워킹의 선순환 사이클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프리랜서 매칭 플랫폼은 기존의 IT 유저, 기업 고객, 매칭 모델 등 원티드가 가지고 있는 강점들을 활용하여 프리미엄 gigs 매칭 시장을 열고 있습니다. HR 솔루션은 1만 기업 고객을 대상으로 채용을 넘어서 근태, 전자결제, 성과관리 등 통합 HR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은 위에서 차별화된 HR tech들을 활용하여 아시아 시장에 우선 진출할 계획입니다. 매출뿐만이 아니라 이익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2019년은 채용 사업이 본격적으로 성장함에 따라서 매출과 변동비의 차익인 공헌이익부터 먼저 플러스로 전환되었습니다. 올 1분기에는 전사 흑자 전환에 성공했으며 향후 영업이익도 꾸준히 성장할 전망입니다. 이제 사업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채용 AI 매칭 플랫폼은 유저 직군과 기업 산업군의 확장을 통해서 매칭 사업 주도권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유저 측면에서는 디지털 직군 1위를 넘어 26배 큰 non 디지털 직군으로 진출해 비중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 이미 그 비중은 50%를 넘고 있습니다. AI 합격 예측 등 차별화된 기능으로 전 직군 유저들에게 어필 중입니다. 올해 대비 2023년엔 유저 수가 약 350만, 매출 460억 원으로 약 1.8배 성장할 전망입니다. 기업 측면에서는 IT 산업과 더불어 28배 더 큰 시장인 non IT 산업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이미 non IT 기업의 비중은 50%이며 향후 더 확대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전체 산업군의 디지털 transformation 채용 수요를 공격적으로 흡수하여 기업 수도 2배 더 확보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는 200만 이상의 유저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커리어와 프리랜서 매칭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우선 커리어 사업은 원티드 유저의 커리어 라이프 전반에 걸쳐서 개인화된 성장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원티드 국내 유저의 4%가 이미 원티드가 제공하는 온라인 컨퍼런스, 세미나, 교육, 북 클럽 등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 중이며 일반 유저들과 비교해봐도 이직 전환율이 7배로 높아서 유저의 선순환 사이클을 만들고 있습니다. 앞으로 채용 서비스와 연계 강화를 통해서 기존 유저풀의 7%가 커리어 서비스로 전환되어 매출도 10억 원에서 37억 원으로 4배 성장할 전망입니다.
프리랜서 매칭 사업은 원티드가 주도하고 있는 개발 디자인 등 디지털 직군들이 최근 프리랜서 활동을 활발하게 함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사업도 확장하고 있습니다. 작년 4월에 출시한 이후로 총 수주액은 15억 원이며 월 37% 성장 중입니다. 이 수치는 원티드가 초반에 나왔을 때보다 더 가파른 성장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리랜서 매칭 시장의 정보 비대칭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매출도 연 15억 원에서 연 122억 원으로 8배 성장할 전망입니다. 세 번째는 1만 개 이상의 기업 고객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HR 솔루션 및 글로벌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HR 솔루션 사업은 올해 커먼스페이스를 인수하고 채용 이외에 출퇴근 관리, 전자결재 등 다양한 HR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올해 7월부터 52시간 근로제가 5인 이상 모든 기업들에게 의무화됨에 따라 시장 선점을 위해 기본 서비스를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2023년까지 국내 기업 고객의 3%를 전환시켜 이용 기업을 6배로 확대하고 매출도 30억 원 규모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글로벌 사업은 차별화된 HR tech와 기업 레퍼런스를 활용하여 아시아 SMB 시장으로 우선 진출 중입니다. 현재 원티드 전체 유저와 기업의 약 15%가 이미 글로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는 위기를 기회 삼아 오히려 무료 배포를 통해서 사용자의 빠른 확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우선 타겟은 아시아 최대 시장인 일본, 영어권과 동남아 관문인 싱가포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걸맞게 화상 면접 솔루션이나 HR SaaS 솔루션 등을 통해서 향후 수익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2023년까지 해외 유저 75만, 기업 약 9,000개로 성장할 계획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원티드는 채용 AI 매칭 플랫폼의 선도 사업자로서 HR 산업 전반을 혁신하고 있습니다. 우선 채용 패러다임의 변화로 수시 채용의 시대가 도래했고, 원티드는 기존 채용 광고, 헤드헌팅 등과 차별화된 사업 모델로 대규모 수시 채용에 적합한 솔루션입니다. 원티드는 국내 1위 매칭 서비스로서 220만 이상의 매칭 결과 데이터를 축적하고 진입장벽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플랫폼 운영 자동화를 통해서 채용 비용의 50%, 채용 소요 시간의 70% 이상을 절감하고 있습니다. 이제 채용을 넘어서 커리어, Gigs, HR 솔루션, 글로벌 등 성장 모멘텀을 확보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5개 사업 영역의 성장을 통해서 글로벌에서 사랑받는 라이프 커리어 플랫폼으로 도약하겠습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원티드에 많은 애정과 관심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커리어 여정도 보다 행복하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뒤이어서 투자자들께서 가장 자주 물어보시는 5개의 질문을 FAQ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질문은 국내 매칭 시장의 경쟁 상황과 원티드랩의 시장 점유율입니다. 원티드랩은 채용 광고와는 완전히 다른 매칭이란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이 분야에서 국내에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고, 따라서 매칭 시장 내 점유율은 거의 100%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내 상용직 이직자는 연간 200만 명 이상이며, 원티드랩은 이 중 1만 명을 커버하는 것만으로도 현재 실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수시 채용 및 경력직 이직 증가로 인해 이직 시장 내 매칭 시장의 비중은 빠르게 확대되어 갈 것이며, 이와 함께 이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 원티드랩의 성장 역시 가속화될 것이라 전망합니다. 또한 원티드랩은 채용 플랫폼이 아닌 라이프 커리어 플랫폼을 지향하며, 이 모델은 글로벌에서도 유사한 사례가 없는 모델입니다. 채용 플랫폼의 약점인 유저의 방문 주기가 길다는 점을 커리어 라이프 전반에 걸친 서비스를 제공하여 강점으로 전환시켜 새로운 시장을 창출해 나가고 있습니다. 2번 질문은 미래 수익성에 대한 전망입니다. 원티드랩은 1분기에 4억 원의 영업이익을 내면서 연결 기준 흑자로 전환했습니다. 사실 작년에도 흑자 전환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라이프 커리어 플랫폼이라는 브랜딩 강화를 위해 진행한 연말 TV 광고 및 지금은 모두 전환되어 발생하지 않을 상환 전환 우선주로 인한 가상의 이자 비용으로 인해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2021년은 매출이 기대보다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 반해 마케팅 효율의 증가로 인해 비용의 상승은 제한적입니다. 수시 채용 및 이직률 증가와 같은 채용 시장 패러다임의 변화와 IT 직군을 중심으로 한 연봉 상승이 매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플랫폼이 영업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 있는 규모의 경제에 도달했다고도 판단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미 궤도에 오른 채용 사업을 더욱 확장하여 수익성을 극대화하면서도 미래 성장을 위한 신사업 투자 역시 효율적으로 진행하여 이익의 성장을 지속해 나갈 계획입니다. 3번 질문은 고객 기업의 구성입니다. 원티드랩의 고객 기반은 현재 가장 큰 고객이 전체 매출액의 1.4%만을 차지할 정도로 잘 분산되어 안정적인 매출 성장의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산업군으로는 IT 기업이 50%, non-IT 기업이 50%이며 non-IT 시장이 IT에 비해 20배 이상 더 크기 때문에 2023년까지 non-IT 기업 고객을 65%까지 확대하여 기업 고객을 늘려나갈 예정입니다. 설립 초기에는 스타트업 위주의 고객군을 가지고 있었으나 현재는 대기업부터 스타트업까지 모두 이용하는 플랫폼으로 거듭났습니다.
4번 질문은 신사업 성장 전망입니다. 2021년은 채용사업이 90% 이상의 매출 비중을 차지할 것이나 이후 신사업의 빠른 성장으로 2023년 신사업 매출은 200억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에 따라 사업별 매출 비중은 채용사업 70%, 신사업 30%가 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신사업 매출은 프리랜서 매칭 60%, 커리어 플랫폼 20%, HR 솔루션 10%, 글로벌 10%로 구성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수익성에 있어서 신사업은 2021년부터 변동비를 넘어서는 공헌이익을 창출할 것으로 보이며 2023년에 전체 공헌이익의 10% 이상을 차지하는 것을 시작으로 미래 이익에 대한 기여도를 본격적으로 늘려갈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5번 질문은 공모자금 사용 계획입니다. IPO를 통해 확보할 200억 원 이상의 공모자금 중 100억 원은 사업 확장을 위한 인수합병에, 46억 원은 신사업 개발에, 33억 원은 연구개발에, 10억 원은 해외 사업 개발에 투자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6월 말 기준 가용자금 약 100억 원 및 현재 영업활동으로 창출되고 있는 현금 흐름까지 고려하면 미래 성장을 위해 투자할 충분한 자금을 확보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원티드랩은 단순히 이익을 많이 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것을 넘어서 적극적인 재투자를 통해 더 넓은 무대에서 더 큰 성장을 실현시켜 나가는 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원티드랩 기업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원티드랩 IR 페이지에 안내된 IR 연락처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코로나를 극복하고 건강히 만나 뵐 수 있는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